우리가 시장 가는 원리가 뭔지를 모르는 거죠. 이런 걸 우리가 연구를 해보면 참 재밌어요. 우리가 집에서 뭔가 조금 그 남편하고 좀 안 좋은 일 있잖아요. 그 나와갖고 마트나 갑니다. 그 시장이나 가던 거거든요. 집에서 뭔가가 조금 안 좋고 가면 시장이나 한 바퀴 돌러 가자요. 가는 거거든요. 가면 내가 에너지가 부족해가지고 지금 뭔가가 잘 이게 뭔가 이 착상도 안 일어나고 이렇게 맨 좀 어려워요. 자꾸 심란하고. 그러니까 시장을 가는 거예요. 시장을 가면 그 주위에 가면 전부 다 제자들이 다 있거든요. 상인은 다 제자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가니까 그 사람들하고 아이고 이거 참 아유, 싱싱하겠다 이렇게 맞아요. 이거는 부산에서 직접 와서요. 뭐라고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에너지를 먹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 이렇게 좋은 이야기를 해주니까 이걸 좋은 에너지를 받고 있는 거란 말이죠. 그 친절하게 이렇게 해주는 거는 뭔가 좋은 에너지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이 물건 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게 물건이 조합이요, 이제부터 이게. 당신이 파는 것이 조합인데니까 당신이 말 한마디를 잘해줘가 내 기분을 up되게 해주니까 이 기운이 용량이 차니까 당신이 하는 게 이게 가지고 있는 게 좋아 보이고 이것이 좋아 보이니까 이거 얼마예요? 그러니까 조금 비싸게 이야기를 해도 담아주세요 그러거든요. 이래서 담아주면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노력한 만큼 대가가 들어가 있어도 비싸게 생각이 안 들어요. 그리고 또 물건을 이렇게 아주 좋아 보이고 집에 오면 아주 즐거운 생각으로 이렇게 하니까 음식도 맛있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 에너지가 떨어지면 우리는 시장을 갑니다. 우리가 뭐가 고프잖아요. 고프면 백화점을 가요. 뭔가 좀 고파. 그래서 지금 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물건을 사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그거 방편으로 해서 물건이 그게 없으면 백화점에 그 물건도 안 놔두면 백화점 갈 일이 방편이 안 생기잖아요. 근데 그런 게 그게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사람이 있고 사람 만나러 가는 거예요. 그래 가서 백화점에 가고 물건을 안 사더라도 가가지고 내가 못 볼 거, 안 보던 걸 보고 뭔가 아이고 이거 막 이러면 이거 지금 인테리어 해놓은 이 디스플레이도 에너지를 먹는 거거든. 눈으로 먹는 거예요 지금 이게 환경이. 그럼 내 기분이 up이 돼요. 거기에다가 누가 상인들이 조금 이렇게 이야기를 아이고 오늘 나오셨는데 어떻게 좀 모양 가꾼 걸 칭찬 좀 해주면 그게 좋아가지고 이렇게 그러면 내 또 기운이 up이 되고 이렇게 해갖고 이제 내가 기운이 확 사는 거예요 이게. 시장에는 기운을 받으러 먹으러 가는 데지 물건 사러 가는 건 방편이에요.
근데 재래시장에서 우리한테 그래 잘해줘봐요. 잘해주면 대형마트 3번 가던 거 한 번만 가고 2번은 일로 와요. 묘한 거거든요, 이게. 근데 여기서 자꾸 그냥 탁한 기운만 내뿜고 보겠도만 노리고 이러니까 이거 오고 싶나요? 요런 걸 우리가 연구를 하는 거죠. 연구를 해보니까 아, 우리가 봉사활동을 가는데 우리가 이런 걸 연구를 하다 보니까 아, 우리가 다시 접근해보자. 그럼 시장에 이래 보니까 할머니들 장사 안 돼갖고 막 그러는 데 있잖아요. 아, 우리가 조금 이쁘게 가가지고 아주 친절해요. 오는 손님들한테 아, 재밌게 이야기도 하고 막 이러니까 요쪽에 할머니들 우리는 좀 돕자 이러고 가니까 여기 손님이 막 온단 말이죠. 할머니들은 앉아갖고 뭐 줄까요? 물 좋으니까 사이소. 응. 이게 사니까 그냥 가지요. 이런 기운 갖고는 모질해요, 이게. 그러니까 젊은 조금 개하는 사람들이 가가지고 할머니 그렇게 팔면 안 돼요. 근데 우리가 팔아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런 거 가르쳐주는 것도 이것도 사회봉사입니다. 어? 가르쳐주고 막 이러니까 손님하고 오잖아요. 사회봉사 고아원에 가갖고 몇 시간 하는 거나 여기서 몇 시간 하는 거나 뭐가 달라요, 시간을. 근데 이 사회를 맑게 만드는 그 자체가 사회봉사예요. 그렇게 해주니까 손님이 막 오죠. 오니까 아이고 오늘 할머니 돈 많이 벌어줬겠다. 이게 사면 자꾸 이제 부모님처럼 우리 가족처럼 이 사회를 위해서 우리는 뭔가를 해보자는 거죠. 시장이 막 활성화가 일어나요. 그러면 손님 좋고 이 기운 좋고 이분들이 조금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렇게 하면서 아이고 어디서 나왔는지, 아 우리는 지금 정법 공부하는 사람들이에요. 아 그래서 시장에 지금 실습 나왔습니다. 네. 어이 그게 뭔데? 그래. 아 내가 선물 드릴게 좀 들어보세요. 이러고 탁 이어줘갖고 듣게 해주면서 이렇게 하니까 이 사람들을 공부를 시켜야 됩니다. 왜 우리가 상인이 지금 이 상인들이 어려워지는지, 에? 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 손님한테, 어? 그리고 우리가 자식을 키운다고 너무 이렇게 힘들게 살았지만 우리가 갖추지 못해갖고 얼마나 지금 이게 어려운 환경이 됐는지, 이런 거 우리가 공부하는 거 어려워지는 이유, 아픈 이유, 어? 뭔가 이렇게 우리가 저 부모와 자식이 지금 멀어지는 이유, 이런 우리 공부한 게 있잖아요. 요런 걸 좀 이렇게 발치를 해가지고 지금 시장법문 같은 거 이런 것도 좀 엮고, 뭐 택시기사 요런 법문도 좀 엮고 재밌는 거를 좀 넣어가지고 이분들의 수준에 맞는 걸 고르면 지금 많아요. 요걸 뭐 한 100개라도 300개라도 이렇게 정리를 좀 해갖고 이제 다 이렇게 도와드리고 나서 우리도 경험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런 걸 듣게 해주는 거죠. 국민들이 이 정법 강의를 얼마나 많이 듣고 좋아지느냐. 이건 사회 운명이 달리가 있습니다, 지금. 어? 이런 분들을 누가 가르쳐 본 사람이 있나요? 맨날 이분들이 어디 갔느냐면 젊었을 때 절에 갔어요. 교회 갔고. 갔는데 그것을 맨날 절 시키는 것만 가르치고 돈 갖다 오는 것만 가르친 거예요. 4월 초 8일 날은 돈 가져와야 된다. 부처님이 오신 날이니까 돈을 더 많이 가져온나. 뭐 이게 등을 하나씩 이게 저 꼭지 이름 하나씩 더 붙이면 얼마씩 올리가 가온나. 맨 이런 것만 하고 맨 그냥 절만 시키고 기복만 가르치다 보니까 이분들이 오늘날 요래 사는 거거든 지금. 젊을 때 절에 갔다니까. 교회에 가시면 이 사람들이 인생을 바르게 사는 원리를 가르치고 이끌어왔더라면 오늘날 이 사회가 이래 안 됐습니다. 그럼 이걸 모낸 거를 우리가 이제 연구를 해보니까 이해가 된다면 우리 JB는 누구냐 하면 홍익 인간들입니다. 사회를 이롭게 하고 사회를 유익하게 사회를 위해서 내 인생을 한번 살아보겠다. 이는 지금 요는 이 이념을 가지고 이제 세상을 만지보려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디부터? 우리 아래부터. 요런 거를 연구하고 회의하고 또 선생님한테 질문도 하고 이래갖고 공부도 해가면서 요걸 정리를 해갖고 우리가 사회에 접근하는 거 재밌게 접근을 한단 말이죠. 이게 사회 봉사활동입니다. 이제 요런 걸 몇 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여기서 좋은 데이터도 나오고 이 시장의 할머니들이 막 짜증을 내고 막 살기 어렵다 하던 게 너무 좋다 그러고 막 이런 게 나오는 걸 전부 다 이런 걸 녹음도 하고 이런 거 글로 정리도 좀 하고 이런 데이터가 자꾸 나온단 말이죠. 한 달, 두 달 뭐 계속 이래 하다 보면은 데이터가 아주 재밌게 나와요. 그런 걸 가져와서 또 우리가 의논하고 회의하고 연구하고 했던 것들을 대화하고 나눠보는 게 연구예요, 지금 이게. 아니, 이 뻥어리 없잖아요, 지금. 그러게 입만 열리가 있으면 지금 연구할 수 있는데, 연구가 이상하게 뭐 이런 건 줄 알아요. 그게 아니고, 우리 일상생활의 장단점을 지금 우리가 찾아내서 보완해가지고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사회에 접근하는 방법. 요런 것들을 찾아가지고 이분들이 그렇게 살게끔 도와주는 거. 여기 사회봉사라고 하는 겁니다. 에? 사회봉사할 때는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요런 거를 잘 찾으시면 이런 걸 접근할 때 거기를 일을 도와주면서 그분들이 이런 걸 접하게 해주고 요런 걸 우승간에 쫙 해나가면서 사회를 만져 들어가니까 이분들이 이걸 듣고 너무 좋아하고 이렇게 되면 이분들이 JB 회원으로 들어오는데 이분들이 JB 회원으로 들어오면 우리 JB 회원들이라 하니까 우리도 그거 같이 공부하면 안 되나 이래 한단 말이에요, 나중에. 그러면 이분들은 비회원으로 해가지고 이런 공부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 거죠. 그럼 여기는 이렇게 뭐 회비를 받는 그런 게 아니고 여기서도 조금 살만한 사람들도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그럼 회비 내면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우리도 같이 또 논하고 연구하고 우리한테 도움 받은 만큼 다른 사람한테도 이런 행위를 할 때 더 좋은 삶이 일어난다. 그래야 치매도 안 걸리고 병원에도 안 가고. 내가 이 사회에서 도움을 받은 만큼 백성들이 피와 땀으로 도움받는 거예요. 사회 도움은. 이거만큼 어느 정도 갖고 내가 사회에 어떤 활동을 안 하고 뭔가 사회에 이로운 짓을 못 하면 나는 그 대가를 치러야 된단 말이죠. 이게 지금 어려워지고 아파지고 하는 거거든요. 이걸 보고 남의 업장을 먹고 나는 안 갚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회로부터 나는 이렇게 모든 지원을 받아가면 내가 크는 때가 있었는데 이걸 알았든 몰랐든 그렇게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근데 내가 어느 정도 커갖고는 그러면 사회를 위해서 나도 뭔가를 해야만 이 에너지가 지금 순환이 되는데 맨 받아놔놓고 이제는 내가 살라고 환장을 하네? 이러면 기운이 탁해져 갖고 내가 지금 아픔이 들어오거든요. 요런 것들을 우리가 연구를 할 때고 다시 잡아봐야 될 때고 지금이라도 우리가 사회를 위해서 나는 사회를 위해서 무엇을 했나? 생각을 해봐야 될 때죠. 사회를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를 안 했다면 너는 절대로 잘 살게끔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 이거예요. 우리 국민들이 지금 왜 못 살고 있는지 이 원리를 못 따고 있는 것이야. 요것이 하느님한테 빌지 말고 하느님의 운영의 법칙을 먼저 알아라. 그래가지고 이 하느님이 우리한테는 어떻게 삶을 살게끔 주었는데 우리가 뭘 잘못했는가를 찾아라 이 말이죠. 그렇게 해서 이게 바르게 찾아서 바르게 운행을 하니까 하느님은 스스로 너를 돕게 돼 있다. 안 빌어도 하느님이 무엇임을 바르게 알고 이 성인들이 누구임을 알고 이 신들이 무엇임을 알고 나는 무엇임을 알고 이 땅에서 왜 지금 우리가 갇혀가면서 지금 이 살아가는지를 알고 그렇게 해서 내가 할 일을 이 땅에서 바르게 하면 신들은 스스로 너를 돕게 돼 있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요거 잘 알아야 돼요.
우리가 이때까지 신한테 찾아갔죠. 인류는 이때까지 신한테 찾아간 겁니다. 누구든지 신한테 찾아가서 도움을 청한 거예요. 이게 선천시대입니다. 요러면 어떤 신이 움직이냐? 집착 있는 신이 움직이는 겁니다. 인간이 찾아가서 도움을 청하면, 그래서 이렇게 막걸리도 놓고, 이게 고기 대가리도 놓고, 뭐 생선도 올리고, 이런 집착신이기 때문에 이런 걸 올리니까, 그러고 내가 도와달라고 하니까 도와준다 하고 내 편이 된 거거든요. 요렇게 된 건데, 요거는 어떤 때냐면 우리가 힘없을 때 모르고 우리도 이런 거를 잘 못 사니까 도움을 받으러 가니까 집착신들이 우리한테 붙는 거예요. 이건 천신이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이 선천시대를 우리가 계속 수천 년 동안 그렇게 한 거죠. 이렇게 도움을 받고 했는데, 우리가 지금 오늘날 과거에 그런 신들하고 지금 우리 주파수가 맞냐? 오늘날은 지식인들입니다. 지식인들이면 어떻게 되냐? 어느 때가 되면 내 삶에 이 그 패러다임이 바뀌어요. 지식인이 되면. 무식할 때하고 지식인하고 삶의 패러다임이 틀린 거거든요. 그래서 무식할 때는 우리가 물질만 많아도 되고, 맛있는 것만 줘도 됐는데, 이제는 맛있는 거 주는 것만 갖고는 이게 질량이 우리한테 안 와닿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패턴이 바뀌었다 이 말이죠. 바뀌었으면 이게 우리가 어떤 신도 어떻게 맞춰야 되는데, 이 신이 집착신한테 우리가 다가가는 거, 이거는 때가 지났습니다. 신이 없다라는 게 아니고 필요 없다라는 게 아니고 우리의 질량에 맞아야 된다라는 거죠.